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귀한 일월의 마지막 주일 인도하심을 따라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섭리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앞을 보고 우리 또 손을 함께 얹고 함께 고백해 봅시다. 우리 진정 하나님께 들으신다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고백이 삶에 여러분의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귀한 날, 오늘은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의 말씀을 기억을 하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그 걸음을 옮기기 위하여서 얼마나 처절하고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셨, 보내시면서 승리를 하며, 하시며 준비하셨는지를 함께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는 장면을 함께 나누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대조적인 두 부류의 시선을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 사람들 중에 크게 두 부류로 오늘 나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고자 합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은 나는 지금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죠. 질문은 쉬운 듯 보이지만 선뜻 어떻게 바라보는지 대답하기는 어렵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십사 절에 예수님이 첫 걸음을 뗄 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이후에 얼마간 유대 사역을 감당하시고 나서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는 모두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 돌아오는 시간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여러 지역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께로 향하고 예수님께로 그 시선이 모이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소문이 퍼졌다라는 것은 단지 예수님이 유명해졌다라는 뜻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생각과 의미를 가진 다양한 시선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그 소문이 퍼진 이후에 여러 시선들의 사람들을 두고 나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는지를 먼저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시선들 가운데 가장 먼저 향한 곳은 회당이었습니다. 여러분, 회당은 뭐, 뭐 어떤 곳입니까? 말씀을 나누고요, 말씀을 강론하며 말씀에 대해서 함께 하나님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 바로 회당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가르치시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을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시선이 무엇입니까? 쉬운 성경에서는요, 이 구절을 십오 절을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번역을 하고요, 메시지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환호하고 즐거워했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이 말은 곧 예수님을 향한 반응이 정말 뜨거웠다라는 것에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나 칭송은 분명 긍정적이고 놀라운 사람들의 반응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이 깊고 환영한다고 해서 믿음이 깊어지며 마음이 열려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회당에서 예수님을 칭송하고 환영하는데, 그렇다면 정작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어떤 시선을 갖고 어떤 마음이 있었던 것일까 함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의 칭송은 믿음으로 시작된 건가? 아니면 그 소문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니 신기해서 바라보는 것인가? 아니면 어떤 조건이 있었던 것인가요? 처음 예수님을 만난 백성들은요, 먼저 소문을 들은 사람들입니다. 소문은요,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려 전하는, 전하여 들리는 말이죠. 즉 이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의 생각과 조건에 입각을 하여서 각자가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본문은요, 이 대답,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성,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는가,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야 하는가, 이 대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칭송하는 기록 이후에 전혀 다른 반응을 한 가지 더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신 이후에 갈릴리에 있는 나사렛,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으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말씀을 전하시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을 쭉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절에 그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라고 두 번째 반응을 기록을 합니다. 여기서 주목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관심을 갖는다라는 의미만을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목은 믿음으로 이어지는 주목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을 판단과 평가하는 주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주목은 후자입니다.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라는 마음으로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어떻습니까? 우리 처음 질문을 드렸던 그 질문, 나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가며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함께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그, 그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을요, 메시아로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 회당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셨을 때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난 것을 보면 우리 안에도 이런 마음이 있지는 않은가 하는 돌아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성경 본문을 들어가서요, 예수님께서 가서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시게 됩니다. 예수님의 첫 걸음은 회당이었죠. 왜 회당이었는가라고 한다면, 우리 분명 예수님께서는 걸음을 시작하면서 백성들에게 먼저 다가가셔도 되었지만 오늘 먼저 왜 회당으로 먼저 들어갔냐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시기, 알게 하며 가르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사렛으로 가셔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선지자야 이사야의 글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의 그 기록을 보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분명 나사렛에서 회당에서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음받은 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 여기서 가난은요, 영적으로 현실적인 그 가난을 모두 포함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없이, 그 믿음 없이 설 수 없는 자들이죠. 그리고 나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는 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는 자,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자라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소개하며 나를 이렇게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해는요, 희년이라고 해서 희년은 안식년 주기에서 오십 년이 되는 해로서 종들이 이제 종의 신분에서 풀려나고 해방이 되어서 메시아 오심으로 자유를 얻는 것을 상징하는 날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요, 직접 말씀 앞, 말씀 앞에 서서 회당에서 내가 메시아임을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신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이 보면 참 놀랍습니다. 앞서서 함께 바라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예수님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회당에 앉아 말씀을 해석을 나누고자 말씀을 이제 준비를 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방금 너희가 들은 성경의 말씀이 역사가 되었다. 이 성경 말씀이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 내가 이곳에 왔을 뿐만 아니라 너희는 이제 나로 인해 해방되었고 자유를 얻게 되었고 하나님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선포하시는데요. 그때 그 사람들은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이 전하신 그 나사렛이란 동네는 어디죠? 예수님의 고향이죠. 예수님이 어려서부터 지냈던 그곳입니다. 그런데 말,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죄의 사슬에서 죄의 해방과 자유함을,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예수님을 바로 앞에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시선은 끝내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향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당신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말은요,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깎아내리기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한 말 한마디는요, 판단이자 평가, 그들의 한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내가 아는 사람, 내가 경험한 예수님, 어려서부터 바라보았던 예수님을 내 안에 있는 작은 상자에 가둬버리면서 메시아 예수님이 아니라, 말씀 앞에 서신 예수님이 아니라 나의 생각 속에 나의 작은 상자 안에 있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사람들의 꿰뚫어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의사 보고 너 자신이나 고쳐라. 당신이 가버나움에서 한 일을 여기에 고향에서도 한번 해봐라 한 것이 한 것을 아느니라. 이 말은 유대인의 속담인데요. 이 말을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네가 만약 메시아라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증명해라, 표적을 보여라, 내가 원하는 것을 보여라 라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들 안에 있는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작은 상자 안에 가둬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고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것으로 이용하고자 그 반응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메시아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욕심과 자기 기준으로 그 상자 안에 가둬서 예수님을 재단하며 스스로 판단하고 결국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이 시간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엘리야와 엘리사의 예를 들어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하게 이곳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메시아 오는 순간이 바로 지금임을 말씀하셨지만 그곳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오늘 성경 봉독 이후의 말씀들을 보면요, 심지어 예수님을 내쫓고 낭떠러지로 떨어뜨리고자 하는 악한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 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신의 기준을 깨뜨리고 자신에게 요구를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반응이었던 겁니다. 내가 원하는 예수의 그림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작은 상자 안에 가둬서 하지 말아야 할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의 칭송, 환영, 믿음의 고백이 되지만 때로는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고백을 하지만 때로는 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나의 기대로 바꾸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대는요, 예수님을 경배하는 믿음이 아니라 내 상황을 바꿔줄 어떤 능력, 내 문제를 해결해줄 어떤 기적을 바라는 마음이죠. 분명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기적을 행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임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만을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아야 합니다. 이 장면들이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바라보는 시선이 틀리면요, 예수님을 주목해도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두어도 믿음이 되지 않죠. 익숙하면 은혜를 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는 것이 믿는 것을 막아서는 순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작은 상자에 예수님을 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신 메시아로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조건이나 나의 바람을 이루시는 분으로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내가 다가갈 수 없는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보며 메시아 예수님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남죠. 그렇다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고백할 수는 있죠. 메시아이신 예수님, 나를 위해 구원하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알겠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정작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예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때에 나를 향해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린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향해 달려오시는 예수님께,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백성들이 듣고 보았음에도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분명 예수님을 주목했고 칭송했고 수많은 소문을 들으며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었죠. 메시아신 예수님의 선포하심을 바라보았지만 그들은 그들의 기준과 생각과 판단을 벗어나지 못했고 결국 예수님, 메시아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의 능력이 삶에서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바라볼 때에 나의 눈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요구하지, 요구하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그 회중에 있었더라면 어떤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올해 제가 가장 많이 나누는 말씀이 복음의 능력이 삶에서 실체로라는 말씀입니다. 자, 끊임없이 올해 내내 이것을 외칠 거예요. 어떤 말이라고요? 복음의 능력이 삶의 실체로. 복음은요, 멀리 있는 메아리처럼 야호 산에서 했을 때 울려 퍼지는 메아리처럼 그런, 그런, 그런 그 모습이 아닙니다. 복음은요, 실체적으로 내 삶에 드러나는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내 삶에 실체적으로 드러나는 능력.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나 주목할 수 있죠. 그러나 믿음의 눈은 아무나 갖지 못합니다. 믿음의 눈은요, 메시아이신 예수님, 내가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말을 걸지도 못하는 그 예수님을 나에게 오셨다라는 그 감격의 고백을 우리가 올려드릴 때에, 그때에 비로소 나를 향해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이 뜨거워지고요, 나도 모르게 예수님께 향한 그 찬양이 흘러나오고요, 나도 모르게 또 말씀에 때로는 찔림이 있기도 하고요. 저는 말씀을 올해는 누가복음을 쭉 이어서 가는데 그 말씀의 순서대로 가더라도 어, 오늘 너무 말씀에 찔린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마저 예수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심을 보여주시는 그 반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의 주목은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지만 믿음의 눈은 보이지 않는 주님의 뜻과 말씀을 붙잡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부활하신 주님이 예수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믿음의 눈은요, 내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여실 때 열리는 것임을 분명하게 여러분 믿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믿음의 눈을 바라본다라는 것은요, 내가 판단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바로 앞에 섰을 때에, 주로 고백할 때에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요, 우리의 삶을 복음의 능력의 삶의 실체로 인도하는 줄을 믿습니다. 작년부터 함께 이 교회에 부임하고 나서 많은 꿈을 꾸고 많은 선포를 하며 준비하면서 하나하나 눈으로 이루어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가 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이 했을까요? 아니요. 기도하는 우리를 바라보고 주님이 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온전한 모습으로 메시아 예수님을 고백하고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제 제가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다시 한번 봉독을 해드릴 텐데요. 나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예수님 붙들며 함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메시아 예수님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마음이 무너지고 기도가 막힌 그 자리에서 주님, 제가 가난한 자입니다. 죄의 두려워, 죄와 두려움과 세상의 억압 속에서 주님, 제가 포로된 자입니다. 현실의, 현실의 고난과 주님의 뜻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 주님, 제가 눌린 자입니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은요, 동시에 우리를 이렇게 선포케 합니다. 예수님으로 자유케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해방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새 생명을 얻었고 복음의 능력으로 이제 복음의 역사를 걸어갑니다. 이 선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선포와 함께 믿음으로 예수님을 보는 데서 끝내지 말고 예수님을 따르며 나아가기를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고백은 이제 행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디서나 믿음 포기하지 말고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더욱더 크게 놀랍도록 역사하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교회의 모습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만 바라봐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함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내 조건과 내 작은 상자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리고 나를 향해 오는 예수님, 메시아이신 예수님만을 온전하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주님은요, 나의 구주로, 나의 메시아로 내 삶 한복판에 들어와 복음의 실체를 내 삶 속에서 이루기를 시작을 하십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나를 일으키시는 예수님 만날 뿐만 아니라 메시아 예수님과 함께 복음의 길을 걸어갈 줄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기쁘고 담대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올 한 해의 걸음을 옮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